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반반의 유치원 시크릿 이스터 에그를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할게요. 바로 let's go. 자, 첫 번째 Easter egg입니다. 첫 번째 Easter egg는 여기에다가 이제 대포를 쏘시면은 이제 이 초록색 괴물이 사라지죠? 이 초록색 괴물이 사라지면서 첫 번째 시크릿 아이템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시크릿 아이템은 이제 스네어랑 이제 싸우고 여기에 들어오시면은 파라솔 쪽으로 점프를 해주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시크릿 아이템 두 번째를 또 획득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오필라버드의 마지막 이스터에그, 어, 시크릿 아이템이 있는데, 자, 보시면은 여기 있는 오필라버드 새끼들을 전부 다 무시해 준 다음에 저기 끝부분에 환풍구가 보이시죠? 저기 환풍구 또 끝부분에 아이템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거를 잘 찾으셔서 드시면은 이런 식으로 어, 시크릿 모자를 또 획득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에 시크릿 아이템을 다 드신 후 어, 새끼 오필라버드를 전부 다 튜브에 옮겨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카드를 먹, 먹고 어, 오필라버드를 소환을 하시면은, 자, 이 카드죠? 이 카드를 먹고 오필라버드를 이렇게 부르시면은, 자, 오필라버드가 저를 무시하고 어, 새끼들이 있는 데 쪽으로 갑니다. 자, 보시면은, 자, 저쪽으로 가죠? 자, 그러면은 이 틈을 타서 오필라버드를 따라가 주시면, 자, 이러면은 오필라버드가 저를 신경을 안 써요. 자, 이렇게 이제 뒤를 밟으시면은 어, 귀여운 새끼 오필라버드와 그리고 어미 오필라버드가 어, 눈물의 재회를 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일단은 오필라버드의 Easter egg예요. 자, 그 다음 캣틴피들스의 이 맵을 깨신 다음에 중앙으로 가주시면은 이제 점보조시의 Easter egg를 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중앙 다리 쪽으로 건너가도록 할게요. 자, 여기를 건너가시면은 어, 우리가 몰랐던 약간 뭔가 이상한 녹색의 흔적이 보여요. 그리고 이거를 따라가면 여기가 이제 우리가 시작했었던 시작 지점이죠. 근데 점보조시가 사라져 있습니다. 어, 원래는 점보조시가 여기에 쓰러져 있어야 되는데 게임을 어느 정도 플레이를 하다 보면은 점보조시가 이런 식으로 살아서 움직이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거를 약간 좀 점보조시 약간 좀 Easter egg라고 보주, 봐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엔 엄청난 Easter egg인데 이 포죽을 무조건 가져가 주셔야 됩니다. 여기 게임을 클리어하시고 포죽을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이거를 가져가신 다음에 캣틴피들스가 있는 공간으로 또 가주셔야 됩니다. 자, 이쪽으로 넘어가 주셔서 이 대포를 또 쏴주시면은 버튼을 누르게 되는데, 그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비밀의 공간이 또 하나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 비밀의 공간을 가시게 되시면 이제 빨간색 카드키를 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 빨간색 카드키를 들고 그 테이프실 있었던 데 있죠. 이쪽으로 돌아오시면은 우리가 들어가지 못했던 빨간색 방을 들어갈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 열리면은 이제 숨겨진 컴퓨터들, 그리고 뭐 칠판에 적혀져 있는 것들, 이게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런 숨겨진 이스터 에그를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책상 위에 쪽지가 세 개가 있는데 대충 읽어드리자면은 뭐 우스만의 연구에 대한 이야기를 얘네들이 약간 좀 편지 같은 내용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을 약간 조금씩 어, 떡밥 이런 것들을 좀 남겨놨어요. 이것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빨간색 방으로 들어가셔서 이 편지 내용을 확인하시면은 더 정확하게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저는 일단 대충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를 보여드리고 빠르게 넘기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테이프에 이제 관련된 이스터 에그인데 여기 거미방에 오시면은 여기 테이블 위에 테이프가 하나 이제 올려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테이프를 들고 다시 이제 그 위로 올라가시면은 테이프실로 다시 올라갈 수가 있는데, 자, 이거를 들고 저기 보이시는 테이프실로 가시면은 여기죠? 자, 여기로 오신 다음에 여기 티비 쪽에다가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어, 테이프의 이제 영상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그 반반이 이렇게 붙잡혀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결국에는 이 반반은 저희의 뒤통수를 치죠. 아무튼 약간 좀 페이크 영상의 이제 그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반반이 쓰러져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테이프를 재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리고 또 숨겨진 테이프 하나 더, 이제 이 점프맵에 숨겨져 있는 테이프가 하나 있는데 쭉쭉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올라가 주시면은 원래는 여기가 이제 다른 지역으로 가기 위해서 만들어진 점프맵이죠. 자, 이쪽으로 쭉쭉 올라가 주시고, 이게 이제 여러분들도 길을 찾으셔야 되니까 일단은 넘기지 않고 계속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대충 이쯤 오시면은 저기 끝부분에 보시면은 녹색 이제 직각, 직각으로 되어 있는 녹색이 있는데 저쪽에 이제 숨겨진 테이프가 하나 있습니다. 어, 이쪽으로 딱 띄워주시고, 잘 보시면은 테이프가 이런 식으로 있죠. 그리고 이 테이프를 그 우리가 아까 이제 반반, 어, 반반의 테이프실을 봤었던 대로 이제 가주시면은 또 다른 숨겨진 그 뭐냐 영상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원래는 이런 식으로 이제 점보조시 영상이 나와야 되는데 아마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따라하고 테이프를 재생을 시켜도 반반의 영상이 나올 거예요. 이게 버그인지는 모르겠는데 이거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반반의 테이프를 드시지 않는 걸 추천드릴게요. 약간 버그 걸려가지고 또 재생을 해도 반반 영상이 나오더라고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점보조시의 이제 그 숨겨진, 어, 이스터 에그를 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You've been a bad student.
자, 그리고 마지막 이스터 에그인데 이제 이 반발리나와의 추격전을 하시고, 자, 여기를 이제 쭉쭉 도망가도록 할게요. 여기를 이제 도망가시다 보면은 점보조시가 계속 쫓아오면서 저를 괴롭히죠. 하지만 여기에서는 이제 붙잡힐 일은 없습니다. 점보조시가 막아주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제 빠르게 가주시고, 어디 보자. 어, 저기 이제 끝부분으로 가주신 다음에 이제 왼쪽으로, 어, 왼쪽으로 꺾어 주셔야 되죠. 반발리나가 계속 쫓아오고 있어요. 자, 왼쪽으로 가주시고, 여기 이제 끝부분에 가시면은 이제 그 뭔가 이제 작동할 수 있는 그 버튼이 있어요. 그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 자, 여기죠. 자, 이 버튼을 눌러주시고 반발리나를 S자로 유인을 해주십니다. 자, 그러면은 어, 요런 식으로 점보조씨가 반발리나를 데리고 가요. 그리고 얘가 이제 카드를 떨구는데, 이 카드를 쓰고 이제 그 뭐냐 탈출을 하면은 엔딩인데, 탈출을 하지 마시고 어, 이쪽으로 가주시면은 스파이더가 거미, 거미 친구가 저를 바라보는 이스터 에그가 있습니다. 원래 보통이라면은 다들 이제 엔딩을 보고 끝이 나는데, 어, 다시 이렇게 돌아가시면은 이런 식으로 숨겨진, 숨겨진 엔딩이라고 해야 되나? 아, 일단 엔딩은 아니니까 아무튼 이런 숨겨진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이스터에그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고, 만약에 재밌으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